오늘 오후 한 시 기준 제오 호 태풍 장미가 제주 동쪽 해상을 지나 북상하고 있습니다. 태풍 장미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태풍 장미는 오늘 오후 세 시경 통영 인근인 경남 남해안 지역에 상륙하겠고, 밤에는 동해상으로 이동하며 점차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태풍 장미가 북상함에 따라 일시적으로 장마전선이 우리나라 북쪽으로 이동했는데요. 태풍이 통과한 뒤 장마전선이 다시 남하하면서 내일 중부지방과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많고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내일까지 충청 이남지방에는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, 충청도와 전북 지역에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, 그 밖의 지역에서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, 강원 남부 지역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. 또한 태풍의 영향권에 들면서 남부 곳곳에 발효 중인 태풍특보는 그 밖의 남부지방과 강원 남부 지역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겠고요. 강원 남부 및 경상도 지역에서는 바람이 초속 이십 미터 내외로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. 또 그 밖의 지역에서도 초속 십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습니다. 특히 강원 남부 및 경상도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예상되면서 저지대 침수 및 산사태, 구조물 붕괴 등 큰 피해가 우려되는데요. 태풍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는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태풍 정보였습니다.